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한국소통투데이 오늘의 뉴스입니다. 시흥시가 시흥문화예술회관 및 아동회관 건립 기공식을 개최했습니다. 원활한 공사 추진을 기념하는 자리로 마련됐는데요. 채민아 아나운서가 현장에서 직접 취재했습니다.
네, 저는 지금 시흥시 문화예술회관 및 아동회관 공사 현장에 나와 있습니다. 오늘 이곳에서 건립 기공식이 열렸는데요. 자세한 현장 소식 함께 만나보시죠. 시흥시가 오늘 시흥시 문화예술회관 및 아동회관 건립 기공식을 통해 첫 삽을 떴습니다. 오늘 기공식은 그동안의 사업 경과를 보고하고 원활한 공사 추진을 위해 개최됐으며, 임병택 시흥시장을 비롯해 송미희 의장, 주요 내빈 및 시흥시민들이 자리를 빛냈습니다. 본격 시작에 앞서 시흥시립합창단과 시흥시립소년소녀합창단의 공연이 이어졌고, 이후 경과보고, 기념사, 축사, 성실 안전시공 선서, 안전하고 원활한 공사 시공을 기원하는 발파식 순으로 진행됐습니다.
무엇보다 오래 기다려 주신 우리 시흥시민 여러분과 함께 기쁨을 나누고 싶습니다. 어렵게 승인된 지방재정 중앙투자 심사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예상치 못한 코로나19도 있었습니다. 위기와 파고를 넘어서 기공식까지 이룰 수 있었던 원동력은 우리 시민 여러분들의 문화예술에 대한 사랑과 우리 아이들의 행복한 삶을 향한 의지였다고 생각합니다.
문화예술회관 및 아동회관은 오늘 기공식을 시작으로 2024년 말 준공, 2025년 상반기에 운영 예정이며 공사비가 약 700억 원이 투입됩니다. 시흥시 문화예술회관에는 공연장과 전시실, 커뮤니티센터 등의 시설이 조성되고, 아동회관에는 어린이 과학놀이 체험공간, 전문 과학관 2개관 및 옥외 놀이터 등의 시설이 마련될 계획입니다. 수준 높은 문화예술 공연을 즐기고 아동들이 다양한 체험을 할 수 있는 공간이 조성됨에 따라 이제 시흥시가 문화예술의 거점 도시이자 아동 행복도시로의 도약에 더 가까워진 것입니다. 임병택 시흥시장은 문화, 예술, 아동복지의 거점 공간이 조성돼 시민이 즐겁고 행복한 대한민국 대표 도시 K시흥시를 이뤄나갈 수 있을 것이라며 무엇보다 항상 안전을 최우선으로 작업에 임해주길 바란다며 소감을 전했습니다. 지금까지 소통투데이 최민아입니다.